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예, 갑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합주.
예.
그렇게 합주.
어서 빨리!
일 번 부대.
예.
일하러 갑니다요.
예, 갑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장군.
말씀하세요.
일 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모두 조심하라!
네, 장군.
예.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주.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어서 빨리, 어서 빨리. 모두 조심하라. 어서 빨리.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주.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예, 예, 갑니다. 예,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예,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모두 조심하라.
따르겠습니다.
말씀하세요.
모두 조심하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빨리. 예, 갑니다.
말씀하세요.
모두 조심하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대기 조심하라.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빨리. 모두 조심하라.
예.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게 합주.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예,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어서 빨리.
말씀하세요. 예. 그렇게 합주. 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찾으셨나요?
갑니다. 예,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요. 여기 있습니다.
앞으로 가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갑니다.
예.
어서 빨리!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예, 갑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네, 모두 조심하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어서 빨리!
찾으셨나요?
이순신 대령했습니다.
일 번 부대.
이동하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예, 갑니다. 갑니다요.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모두 조심하라.
예, 일하러 갑니다요.
술은 삼가시기 환자가 있습니까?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약을 준비하겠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모두 조심하라.
일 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알겠어.
상인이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열심히
여부가 있겠습니까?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여부가 괜찮으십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어서 빨리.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일 번, 이 번.
말씀하세요. 일하러 말씀하세요.
갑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하십시오.
만수무강 하십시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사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요. 갑니다요. 알겠사옵니다. 예, 예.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